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오늘 시장 주도주 엔비디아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번 주 금요일 영상을 통해 저는 기술주 포지션 분할 익절 시작한다고 말씀드렸고, 이번 증시 대응 전략에서도 현금 확보해야 하는 시기라는 내용으로 언급드렸습니다. 그만큼 현재 시장이 과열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반도체 섹터 굉장히 강한 랠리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는 단기적으로 조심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모두가 FOMO 때문에 매수할 때 매도할 수 있는 이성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해요. 먼저 나스닥 100 선물 기준으로 RSI 보여드릴게요. 2019년부터 최근 5년간 흐름을 보시면 가장 높은 수준에 있습니다. QQQ로 봐도 동일해요. 사실 80을 넘긴 적이 많지 않았어요. 그만큼 시장 참여자들의 매수세가 강하다는 의미예요. RSI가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시장이 대형 기술주 위주로 왜곡되어 있다는 점이 좀 걸립니다. 다우와 러셀은 RSI가 50 아래에 있으니까요. 시장 크리티컬한 하락이 나오지 않더라도 키 맞추기 과정에서 충분히 변동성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기술주 분할 익절에 대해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일 선물 옵션 만기를 앞두고 현재 엔비디아 옵션 포지션 보여드리면 콜월이 140, 풋월이 135로 잡혀 있어요. 진폭을 굉장히 좁힌 상황입니다. 전거래일 풋월이 99.5였으니까요. 일반적으로 발산하기 전에 이런 짧은 진폭이 나와요. 가장 최근 이렇게 포지셔닝이 되어 있던 적이 엔비디아 액면 분할 당시입니다. 당시에는 상방으로 발산을 했죠. 물론 이번에도 140을 돌파하면서 상방으로 발산할 수 있겠지만 저는 좀 회의적이라고 봐요. 왜 그렇게 보는지 엔비디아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엔비디아 일봉입니다. 아시겠지만 최근 실적 발표 이후 cup and handle이 나오면서 돌파가 나왔죠. 저는 중장기 엔비디아는 4월 조정 이후 4월 말에 진입했고 trading NVDL은 실적 발표 직후에 진입했습니다. 현재 NVDL은 저번 주 금요일부터 분할로 익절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이나 내일 중에 overshooting이 나올 때 전량 익절할 계획입니다. 현재 실적 발표 이후에 이런 상승 채널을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매우 가파른 각도예요. 오늘 엔비디아 140 부근에서 거래가 될 것 같은데 앞서 말씀드린 엔비디아 옵션 포지션과 채널 기반으로 말씀드리면 140 이상은 overshooting의 영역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내일 선물 옵션 동시만기 앞두고 월가의 마켓 메이커들이 overshooting 주고 한번 털고 갈 만한 적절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해요. 사실 이 정도의 채널 각도는 엔비디아 주가 역사상 가장 높은 단기 추세 각도이고 지금을 포함해 딱 두 번밖에 없었어요. 그대로 2월 말 실적 발표 이후 만든 움직임에 대입하면 거의 유사합니다. 3월 8일 거래량 동반한 장대 음봉 나오기까지 각도와 거의 비슷해요. 당시 거래량 SOXX와 엔비디아 1년 내 두 번째로 많은 거래량이 터졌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 3월 8일 장 초반 갭상승 이후 1시간 만에 10% 정도 하락하는 변동성 나왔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아무런 이슈도 없었어요. 대형 기관의 매도라고 봅니다. 유지 기간도 지금은 5월 23일부터 한 달 동안 진행되고 있기에 2월 말에 나왔던 추세보다도 더 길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더 이전으로 봐도 이 정도 채널 각도는 없습니다. 그나마 2021년 말인 것 같아요. 2021년 말 당시 비트코인이 랠리를 펼치면서 엔비디아도 랠리가 나왔었어요. 미국 기관에서도 S&P 500 목표가를 일제히 상향하면서 장밋빛 전망을 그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 이후 엔비디아도 마지막 슈팅이 나온 후 2022년 들어서 기억하시는 약세장이 나왔죠. 물론 당시는 엔비디아가 AI 혁명의 주도주가 되기 이전이기도 하고 지금과는 상황이 많이 다르긴 합니다. 지금은 조정이 나오더라도 길게 가지는 않을 거라 봐요. 정리하면 현재 엔비디아는 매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실 엔비디아라는 주도주를 단기적이지만 이렇게 회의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누군가는 질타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보고 있는 view를 가감없이 말씀드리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트레이딩 계좌 NVDL과 중장기 계좌 엔비디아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입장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지금까지 엔비디아 상승view를 말씀드리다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갑자기 3월 8일과 같이 거래량 동반한 장대 음봉이 나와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기에 조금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정확한 고점이 어디인지는 누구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분할 매도의 필요성 말씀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내일 옵션 만기 앞두고 있기에 지수 옵션 말씀드리면 SPX 5500선에 가장 많은 물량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QQQ 콜올인 490과 SPX 콜올인 5500을 중심으로 강한 overshooting이 한번 나오고 이후 윗꼬리를 만들 가능성 염두에 두고 있어요. Overshooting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월요일, 화요일 계속해서 핵심 구간을 지켜주면서 지수가 과매수를 시키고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반도체 상승이 나올 때 전부 익절할 계획이에요. 여기까지 제가 보고 있는 view 말씀드렸고 참고해서 성향에 맞게 전략 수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